네, 안녕하십니까. 투수 행진입니다. 오늘은 부조야 리그 피칭을 짧게 1이닝만 한번 보겠습니다. 상황은 저희가 5대 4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9회 말 마지막 이닝을 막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예, 오늘은 마무리 투수로 1이닝을 막으러 올라왔습니다. 최근에 제가 시청자분께서 제가 던지는 구종에 관련돼서 궁금해 하셔가지고 구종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피칭 영상보다도 반응이 영 띱띱미지근합니다. 얼른 입 터는 영상은 접고 피칭 영상이나 올려야겠더라고요. 다들 아시는 부분인데 뭐 제가 주제넘게 저만의 구종인 것 마냥 주저리 떠들어가지고 시청자분께서 꽤 불편해 하신 것 같아요. 반응이 시원치가 않더라고요. 얼른 피칭 영상이나 올려야겠어요. <laughs> 9회 말 들어가기 전에 연습구 피칭을 하는데 지금 마운드에 이제 올라와서 이제 제 연습구 피칭하는데 옆에서 이제 보시는 분이 이제 저랑 친한 형님이신데 제가 이제 요즘에 들어서 이제 어깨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제 어깨가 좀 걱정돼가지고 올라오셨어요. 어깨 관련돼 가지고는 뭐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가지고 공유를 할 텐데 많은 사회인 야구 선수들이 어깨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네, 그 점을 조금 이제 같이 공유를 하기 위해서 나름 조금 이제 원고까지 써가면서 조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대단한 영상은 아니고 같이 야구하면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대처를 좀 하고 조금 관리 차원으로 많이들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깨가 많이 아프기 때문에 이제 좀 호전되면 이제 던지고 또 아프면 안 던지고 해가지고 나름 제 어깨를 관리하는 차원으로 안 던질 때는 또 제가 굉장히 안 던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날은 이제 제가 어깨가 이제 많이 호전된 것 같아가지고 한번 시험 삼아서 이제 괜찮아졌나 싶어가지고 이제 던져 본 건데, 게임을 하다 보면 또 팀을 많이 뛰다 보면 뭐 이 팀 저 팀 뛰다 보면 다 또 각자의 감독님들과 또 다른 경기 운영을 하기 때문에 어떨 때는 부득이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또 어떨 때는 안 올라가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임이 많이 있다 보니까 많은 감독님들이 또 저에 대해서 이제 신뢰를 많이 해주다 보니 부득이하게 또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이 어깨 관리 차원 때문에서라도 예전보다 진짜 팀도 많이 줄였고 게임 수도 좀 많이 줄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더더욱 이제 저도 나이가 나이인 만큼 어깨 관리를 좀 더 체계적으로 좀 신경 써가지고 해야 될 필요성을 이번에 많이 느꼈습니다. 네.
네, 이제 9회 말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초구부터 타자 형님은 이제 커피숍을 운영하시는 형님인데 뭐 저랑 많이 알고 또 얘기도 많이 하고 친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제 2구까지도 이제 건들면서 네, 1직으로 아웃됐습니다. 네, 9회 말에 이제 지금 1점 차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자가 한 명이라도 이제 출루를 하게 되면 점수를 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안타를 최대한 맞더라도 단타 위주로 이제 맞으려고, 네, 안 맞으면 더 좋지만 이렇게 이제 또 볼을 제대로 히팅하지 못했습니다. 야, 마지막에 이제 헛스윙 삼진을 당하면서 이제 투아웃에 주자는 없습니다. 네, 이제 1점을 잘 지켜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바깥쪽에 이제 후하게 조금 스트라이크 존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슬라이더에 타자가 이제 반응을 하려다가 이제 변화되는 걸 보고 네, 배트이 멈췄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 타자한테 이제 이렇게 단타를 맞고 1루를 이제 채워주게 됐습니다. 상대편 타자분들도 이제 제가 제구가 좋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다 적극적으로 이제 스윙이 나옵니다. 이게 어떤 한 투수가 전체 리그에서 타자들한테 제구가 좋다라는 인식을 강하게 심어주면은 던지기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투구수를 상당히 줄여가면서 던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러한 부분도 잘 활용해가지고 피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저희 페리스가 두바이를 5대 4로 한 점 차로 승리를 하면서 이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는데 아주 중요한 게임을 잘 잡았습니다. 네, 마지막 9회 말에도 이제 투수 행진이 올라와 가지고 막았습니다. 이때 원래 이제 어깨가 이제 호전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때 다시 또 회복이 된 상태였거든요. 괜찮아가지고 이제 이때 1이닝을 한번 던져보겠다, 어깨가 괜찮은지 한번 던져보겠다 해가지고 던졌는데 괜찮더라고요, 나름. 가지고 이제 사실은 이제 이때 회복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좀 약간 이제 반신반의했죠. 이러다가 조금 더 악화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에 이제 전력으로 막 피칭을 하기도 좀 부담스러웠고, 또 아침에 이제 이 새벽 아침 7시, 8시에 이제 공을 피칭을 하는 것은 상당히 이제 몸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원래 이제 잘 이제 풀로 던지는 건 아니지만 나름 그래도 이제 한 7월부터 이제 아파왔던 어깨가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호전되고 있는 상황에서 대회 끝나고 나서 이제 간만에 던진 거여가지고 좀 약간 이제 불안한 상태에서 이제 던졌는데 나름 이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날 이제 아침에 이제 1이닝을 던져 놓고 어깨가 괜찮아서 이제 다시 회복이 됐나 보다, 돌아왔나 보다, 예전처럼 이제 돌아왔나 보다 해가지고 이제 안심을 하고 이제 야간에 이제 이날 플레이오프 준결승이 있었어요. 이제 그 준결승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면서도 상대 팀이 전국 대회에서 굉장히 잘하고 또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팀이어가지고 이미 이제 제가 야간 플레이오프 준결승전에서 상대 팀이 굉장히 좋은 팀이기 때문에 야간팀 감독님으로부터 이제 선발 괜찮겠냐 해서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1이닝 던져봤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야간에도 이제 플레이오프 준결승전에 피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제가 야간 플레이오프 준결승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